이천이십 학년도 유월 평가원 이 번 문제입니다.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활용한 다음 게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묻고 있습니다. 게임의 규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총 일곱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카드에 점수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카드 내용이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 중 하나에만 해당하면 일 점, 두 개 해당하면 이 점, 세 개 모두 해당하면 삼 점짜리 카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A에서, A 상자에서 갑이라고 하는 사람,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각각 세 장씩 뽑는데 뽑았으면 다시 집어넣는 게 아니라 남은 카드에서 다시 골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세 장의 카드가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긴답니다. 자, 게임의 룰은 그렇게 어, 복잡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가 각각 몇 점짜리인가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카드 일 번입니다. 사회 문제의 발생 원인을 설명할 수 있다. 기능론에서는 사회 문제의 발생 원인을 뭐라고 봅니까? 각각의 그 사회 구성 요소를, 그러니까 사회 체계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구성 요소에 어, 그 각각의 어떤 병리적인 문제가 발생했다. 그러니까 그, 그 부분이 아프다, 문제가 생겼다. 이러면 사회 문제가 발생한다고 보거나 아니면 사회 외부에서 어떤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은 구조적 분화가 일어나면서 사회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갈등론은 갈등론은 사회 구조, 그러니까 지배 구조와 피지배 계층 이런 어떤 이분법적인 구조 자체가 굉장히 모순적이기 때문에 갈등이라고 하는 문제가 늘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어땠습니까? 어, 어떤 하나의 현상을 바라보는 이 각각의 해석하는 입장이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게 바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의 현상을 어, 바라보는 입장이 각각이 다르면 어떤 서로 간의 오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래서 오해 소지가 발생해서 사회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상징적 상호작용론 세 개가 다 해당되기 때문에 카드 일 번은 삼 점짜리가 되겠죠. 카드 이 번입니다. 대립과 갈등을 사회구조의 필연적 속성으로 본다. 자, 대립, 갈등 언급하는 것은 갈등론만 있으니까 이거는 일 점짜리고요. 카드 삼 번, 거시적인 측면에서 사회 변동을 설명한대요. 거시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기능론과 갈등론만 해결, 어, 해당이 되겠죠. 이 점짜리가 됩니다. 카드 사 번입니다. 사회 각 부분이 유기적인 관계에 있다. 이거는 기능론의 입장이죠. 그러면 이것은 일 점짜리가 되는 거고, 오 번 카드는 개인들이 구성해내는 주관적 생활 세계를 중시한다. 이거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점짜리.
육 번 카드입니다. 개인의 행위를 구속하는 사회 체계에 초점을 맞춘다. 개인은 사회 체계, 즉 구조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다라는 거죠. 영향을 받는다. 이거는 거시적 관점인 기능론과 갈등론이 해당이 되고 이 점짜리가 됩니다. 마지막 카드는 사회 규범이 지배 집단의 합의에 의해 구성된다. 자, 지배 집단이라고 하는 기득권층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사회 구조를 만들어냈다. 사회 규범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갈등론이 되겠죠. 일 점짜리가 됩니다. 일 번 한번 볼게요. 카드 세 장의 조합으로 얻을 수 있는 최소 점수는 사 점이다. 지금 일 점짜리 카드가 세 장, 네 장이나 있기 때문에 예, 일 점, 일 점, 일 점 다 더하면 삼 점짜리가 되니까 예, 일 번 안 되겠죠. 카드 세 장의 조합으로 얻을 수 있는 최대 점수는 팔 점이다. 제일 큰 점수는 삼 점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점짜리, 또 다른 카드 이 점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총 칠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번 안 되고요. 삼 번 기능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는 세 장의 카드로 얻을 수 있는 최대 점수는 육 점이다. 자, 기능론이 있는 것들 일단 카드 일 번이 있죠. 삼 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점짜리 중에도 카드 삼 번에 보면 기능론 들어가 있으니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기능론과 갈등론이 다 들어가 있는 카드 육 번도 이 점짜리입니다. 이거는 칠 점이 되겠죠. 삼 번 안 됩니다. 사 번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없는 세 장의 카드로 얻을 수 있는 최대 점수는 오 점이다. 그러면 기능론과 갈등론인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카드가 두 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점 플러스 이 점이죠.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없는 기능론만 있는 카드나 아니면 어, 갈등론만 있는 카드 이 번, 사 번, 칠 번 중에 하나를 뽑게 되면 일 점을 가져가서 오 점이 되겠죠. 최대 오 점이다. 맞습니다. 오 번입니다. 갑이 카드 일 번, 오 번, 육 번을 뽑았으면 몇 번, 몇 점이 됩니까? 삼 점, 그 다음에 일 점, 이 점이기 때문에 육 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을이 이길 수 있는 카드의 조합은 한 가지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을이 이길 수 있는 카드의 조합은 없겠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 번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